책을 통해 만나는 또 다른 세상. 광주 고등학생들의 꿈을 실은 독서 열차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반짝이는 마음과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했던 시간. 저마다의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는 2박 3일의 여정. 그 현장 함께 만나봅니다. 7월의 어느 날, 오늘은 독서 열차가 출발하는 날입니다. 어느덧 올해로 12번째를 맞은 독서 열차. 올해는 75명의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여정에 함께합니다. 새로운 경험이라는 소중한 기회를 갖게 된 우리 학생들. 출발 전 기차역은 기대와 설렘, 들뜸으로 가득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꿈을 실은 독서열차를 통해서 소중한 독서의 기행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독서로 만나는 새로운 세상을 학생들이 마음껏 음미하고 새로운 발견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가장 기대되는 건 일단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독서 토론이고, 거기서 서로 의견을 나눠받으면서 제가 즐겁게 토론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잘 수용하고.
이번 독서열차를 하면서 많은 책들을 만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힘찬 포부를 안고 열차에 올라탄 학생들. 달리는 열차에서도 모두 손에서 책을 놓지 못하는데요. 이 책은 이번 독서 열차의 주제 도서. 어떤 책인지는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오늘의 목적지이자 독서 열차의 무대인 파주 출판단지. 도서 출판의 모든 걸 아우르는 곳입니다. 가장 먼저 둘러본 곳은 열화당 책박물관인데요.
시각 문화에 대한 책을 전시하고 있는 곳이에요.
온통 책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박물관에서는 근현대 역사 속에 잠들어 있는 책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배운 적 없는 책의 역사. 학생들 모두 호기심 가득한 모습인데요. 새로운 이야기와 신비로운 책의 모습이 그저 신기합니다. 기억에 오래 간직될 이 순간을 빠짐없이 담아봅니다.
여기 책 둘러보니까 약간 익숙한 시인들이나 작가들 이름도 보여서 약간 뭔가 반가웠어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오래된 책들이 많이 있는 줄 몰랐는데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했고, 특히 애국가 사절이 조그만 한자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신비로웠던 책 박물관 탐방을 마치고 그날 오후 학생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 토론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바로 독서열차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독서 토론 시간인데요. 오는 길에서부터 열심히 읽던 10대를 위한 교양 수업이라는 책에서 오늘의 토론 주제가 정해집니다.
학생들이 주제도서를 읽고 독서 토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독서 토론의 형식은 월드카페 형식입니다. 월드카페 형식은 비경쟁 형식의 독서 토론 활동으로 논제에 대해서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자신의 생각을 다른 친구들과 나눠보는 그런 비경쟁 독서 토론 형식인데요.
모두 같은 책을 읽고 주제를 직접 정해 각자의 의견을 나눠봅니다.
토론하면 항상 찬반 갈려가지고 뭔가 싸우는 식으로밖에 안 해봤는데 되게 비경쟁식 토론을 해봄으로써 다음에 학교에서도 이런 토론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독서열차 여정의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출판산업센터를 방문해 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기로 했는데요. 책이 탄생하는 과정과 그 과정을 거치는 사람들은 누가 있는지 알아보며 직업적 견문까지 넓히는 시간입니다.
뭐 책을 쓰는 작가뿐만 아니라 뭐 기획자, 뭐 디자이너 이런 분들도 원래는 사실 그렇게 잘은 몰랐는데 이번에 선생님 설명을 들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이어서 마련된 특별한 시간, 주제도서의 저자와 만나는 북콘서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 전에 책을 읽고 느낀 점을 적어봅니다.
예, 이 책은 이제 10대 학생들한테 과학기술과 사회의 접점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쓰여진 책입니다. 우리는 옛날 사람과는 달리 이렇게 제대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해하고 또 그 발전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고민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 그 강연과 책을 계기로 좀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의 환호 속에 북콘서트가 시작됐습니다. 책을 읽으며 어렵고 궁금했던 점들을 모두 해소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죠. 북콘서트가 마무리되고 이어지는 잡콘서트의 주제는 스피치 전문가가 알려주는 말 잘하는 비결. 독서로 쌓은 지식 말로 잘 표현할 줄 알아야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잡으세요. 이렇게 복식호흡 발성을 하면 배로 말을 하면서 목소리가 긴장되거나 떨리는 걸 잡아줍니다.
여기 오기 전에 북콘서트를 가장 기대했었는데 오늘 북콘서트에서 책의 작가를 만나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파주는 출판의 도시이자 평화통일의 도시이기도 한데요. 빼놓을 수 없는 마지막 일정은 임진각과 평화누리공원 견학입니다. 2박 3일의 알찬 여정을 모두 마치고 광주로 돌아온 학생들. 열심히 참여해준 학생들을 격려하는 시간으로 독서열차의 모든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이었겠죠?
같이 소통하고 성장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광고 기획자로서의 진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그 진로에 대한 이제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기쁘고, 이번 독서 열차 프로그램을 하면서 너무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에 대해서 감사함을 전하고 싶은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친구들이랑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제 자신이 성장하는 기분도 느꼈고 그리고 또 추억도 많이 쌓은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생각의 확장도 많이 이뤄진 것 같아서 정말 좋았어요. 앞으로도 이 독서열차 프로그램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독서열차 화이팅!
광주 고등학생들의 여름을 특별하게 장식해준 제12회 독서열차. 마지막 종착역인 모두의 꿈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독서열차는 계속 달립니다.